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북한이 또 무통보로 댐을 열어서 우리나라가 난리가 났다고. 10월 12일 새벽, 그러니까 이번 일요일 새벽에 우리나라에 한마디 하지 않고 무대뽀로 그냥 댐을 열어버렸어. 이번에 연 댐은 바로 황강댐으로
연천의 북쪽 방향에 있는 북한의 댐이거든.
그럼 이게 도대체 우리랑 무슨 상관인가 싶은데 댐에서 나오는 물줄기가 군사 분계선을 넘어서 연천군으로 흘러들어가고 이후에는 파주를 지나가는 거야. 그렇게 12일 아침 11시쯤 되니까 연천군에 있는 필승교 부근의 강수위가 무려 1.86m에 달한 상황인 거지. 이게 얼마인지 감이 안 오겠지만 수위가 1m만 넘더라도 강 근처에 쉬는 사람들을 대피시켜야 하고 2m만 되더라도 비용수기 인명 대피를 해야 하는 정도니 거의 난리가 난 상황인 거지. 인근 주민들에겐 재난 문자도 날아간 상황이야. 2009년만 하더라도 남북이 한데 모여 이런 댐을 열 거면 주민 대피 등을 해야 하니까 미리 알려주기로 약속했었는데 아몰랑 시전하면서 말도 없이 이걸 확 풀어버린 거지. 북한이 옛날에도 이런 짓거리를 너무 많이 해서 군남댐이라고 연천에 있는 댐이 이걸 한번 막아주긴 하거든. 이번에도 이 군남댐 관계자가 북한에서 뭐 댐 같은 거 연 거 같다고 눈치를 채서 알게 된 거야. 그리고 이후에 위성 영상을 돌려보고 나서 황강댐을 열었다는 사실을 정확하게 알게 됐지. 13일 14일 강수가 예상되니까 댐을 연 거 같긴 한데 도대체 사람 죽으면 어쩌려고.
진짜 얘들 옛날부터 이런 적이 한두 번도 아니고
또 이러는데 진짜 이해 안 되는 애들.